도시락 일 권의 마지막 곡 자고 있니를 가온이가 연주해 보겠습니다. 준비됐죠?
네.
시작.
하나, 둘, 네 박자 눌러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왼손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자고 있니? 한 번 더. 자고 있니? 그 다음에 베일은 삼 번으로. 미, 파, 솔, 둘, 미, 파, 솔, 둘. 오른손. 하나, 둘, 셋, 넷. 잘했어. 그 다음 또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솔. 손 떼고 그 다음 땡, 둘. 여기 한 번 더. 여기 보세요. 악보 봐야지. 하, 이걸 쳐야지. 하, 다시 시작. 힝, 왼손 땡. 그 다음 여기 봐. 하나, 둘. 여기 한번 오른손. 오른손부터 하나, 땡, 하나 같이 쳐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두 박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잘했어.